안녕.
<laughs> 얼굴 딱 나왔다 그래도.
중간에 사진 찍는 거.
그러니까. 뭐야?
그건 아닌데.
나, 나 원래 삼십 분 도착 예정이었거든? 근데 버스가 진짜 너무 막히는 거야.
원준이를 찾아라. 아, 제 초점이 자꾸 저한테 와.
아니, 버스랑 택시로 내가 빨리 탈, 빨리 가려고 탔는데 차가 진짜 다 막혀가지고
이. 아. 지금 미리 보여줘야지. 뮤직뱅크. 어, 여기 있다, 원준이.
와, 원준이.
<laughs> 원준이 딱 잘렸네.
<laughs> 얼굴 딱 나왔다 그래도.
원준이.
원준이가 귀엽다. 원준이가 제일 빛나네.
어머.
오, 너무 너무 큰데? 어, 우리 우리가 초점이 잡혀버린다.
어, 초점이.
어, 어머. <laughs> 안녕.
여기는 드디어 저희 아삭회의에 왔어요.
일 년 주고 처음입니다.
마, 마지막이에요.
근데 처음인데 마지막이야, 우리. <laughs> 그러니까
처음이자 마지막 아삭회의.
전 내년에도 올 것 같아요.
아. 아! 부럽네요. <laughs> 정말 부러워요.
여기 봐줘요, 여러분.
<laughs>
여러분 여기 봐줘요.
얘들아, 여기 브이로그.
아,
겐, 겐소영 브이로그.
유튜브 친구들 안녕.
어, 어, 비하도 해줘.
나 비제이 정규라.
어, 뭐야, 비하.
저희 올려요.
어디다 올리고 말 거야. 비마랑 하이도 해줘.
비마랑 화이팅! 하트하자.
어? 브이로그야, 얘들아, 나올래? 아, 팔, 팔 튕겼어.
내가 계속 나오네. <laughs> 몰라. 누구 유튜브야?
몰라요?
아, 진짜요?
나 유튜브 해야겠다, 이것 때문에.
아! 대박. 우리 안, 근데 우리 안 쳐다봐줘.
그니까 우리, 우리 부끄러운 거 봐.
진짜.
부끄럽나 봐. 아, 우리를 봐주게 해야겠다, 우리가.
응.
<laughs>
아주 그냥 못 볼 수 없게.
하나, 둘, 셋. 안녕하십니까, 이십육 기입니다. 네, 저희는 이십육 기 임원진으로 어, 각 학교에서 임원진들 선발이 되었고요.
제가 왜 사과
어, 이십오 기에 이어서 어, 아쉽게도 이제 비대면으로 선출되긴 했지만 여러분들을 위해서 오늘 행사 많이 준비했고 어, 간략하게 각 팀장님들께 한마디씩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혼자 사과가
안녕하십니까. 아상 이십육 기 부의장 한림대학교 하나 송아영입니다.
어, 안녕하세요. 광운대학교 비마랑 홍보대사이자 아삭 이십육 기 기, 기획팀 부팀장 장원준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아삭에서.
강원과 함께하다. 안녕하십니까. 강원대학교 공식 홍보대사 비마랑입니다. 저희 비마랑은 현재 열다섯 명이 활동 중이고 오늘 아삭에는 열세 명이 참여하였습니다. 이렇게 멋진 다른 대사님들을 만나게 뵙게 되어서 정말 영광이고 오늘 처음으로 온 만큼 다들 유익한 시간 그리고 좋은 경험, 추억 갖고 갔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 좀 잘 나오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조명이 아주 그냥 화려해.
아주 마음에 드는 거 봐. 완전 설레는. <laughs> 대체 브이로그 찍으시는 분들 어떻게 찍으시는 거죠?